안녕하세요 여러분, 똥꾸입니다. 여러분, 제가 벌써 머리가 이렇게 뿌리가 엄청나게 많이 자랐어요. 그래서 오늘은 드디어 이 금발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머리를 하러 갈 것입니다. 아직 무슨 머리를, 무슨 색을 할지는 못 정했는데 일단 가서 정할 거고, 어, 가로수길에 있는 이퀄 다이아몬드라는 헤어샵 미용실에서 머리를 할 것입니다. 광고 영상은 아니고 헤어 디자이너 분께서 헤어 모델 제의를 해주셔서 머리를 감사하게도 머리를 하게 됐는데, 하는 김에 어차피 여러분들께 머리, 머리 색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머리 염색 브이로그입니다. <laughs> 근데 지금 제가 늦어가지고 빨리 가야 되겠어요. 안녕, 이따 헤어샵에서 봅시다. 도착했습니다. 머리를 다 하고 나왔습니다. 어떤가요? 네, 여러분, 제가 머리를 하고 드라이랑 스타일링까지 하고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머리를 그냥 보시면 딱 그냥 봤을 때 약간 흑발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약간 보라라고 하기엔 살짝 파란기가 있는, 그렇다고 애쉬 블루도 아니고 애쉬 퍼플도 아닌 그런 흑발도 아닌 약간 그런 오묘한 진짜 예쁜 색인데 여기서는 카메라에서도 잘 안 담기네요. 사실 제 생각보다 조금 어둡게 나와서 깜짝 놀랐는데, 근데 어둡게 나왔는데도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쁘고 물이 빠지면 살짝 회색빛으로 변한다고 해요. 그래서 아직은 모르겠지만 만약에 물이 빠지고 나서 또 색, 머리색의 변화가 생기면 그때 또다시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거기서 이제 머리도 같이 잘라주셨는데 레이어드 컷으로 좀 잘라주셨어요. 처음 탈색했을 때는 그래도 머리가 밝아가지고 이렇게 무거워 보이진 않았는데 이제 어두운 색으로 다시 돌아오니까 약간 진짜 머리가 엄청 무거워 보이고 사람이 답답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해주셨는데 머리가 어, 가벼워졌어요. <laughs> 머리 감기 아깝다. 이 머리 너무 예쁜데. 이제 이 머리 또 물 빠지면은 다시 원래 사둔 보라색 염색약으로 다시 보라색을 염색을 할 거예요.
제가 어제 머리를 감고 미용실에 갔거든요. 탈색할 때는 머리 감지 않는 게 좋다고는 들었는데 염색할 때도 그게 적용되는지는 몰라가지고 어제 머리 감고 오늘 미용실에 갔는데 두피가 너무 따가웠어요. <laughs> 그래서 두피 보호제도 발라주시긴 했는데 그래도 따갑더라고요. 두피에서 불 나는 줄 알았어요. 진짜 너무 따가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염색하시기 전날 그리고 탈색하시기 전날에는 머리를 꼭 감지 말고 기름진 상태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 인생의 두 번째 염색? 이 머리가 얼마나 갈진 모르겠지만 최대한 오래 보존하고 싶고 <laughs> 지금이 약간 지금 밤이고 어두워서 더 그런 것 같은데 약간 햇빛 찔 때 빛에서 보면은 빛 받으면은 진짜 오묘하고 예쁜 색이거든요. 밝은 데서 보면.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머리 염색하는 브이로그 겸 브이로그? 뭐 하여튼 영상은 끝났습니다. 이제 이 머리로 다시 찾아뵙는 걸로 할게요. <laughs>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후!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오늘은 이월 팔일, 엥, 이월 팔일 제 친구 수빈이의 생일입니다. <laughs> 지금 머리 색이 이렇게 약간 애쉬 그린? 애쉬 카키 색으로 빠졌는데 색 자체는 예쁜데 제 맘에 들지가 않아서 약간 톤그로 느낌이 강해서 이 머리를 염색을 하려고 해요. 왜냐면은 내일이 이월 구일 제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생일 기념으로 염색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쓸 염색약은 바로 요거 안토시아닌 헤어 매니큐어 블루베리 컬러예요. 이거를 제가 탈색했었을 때 원래 이 블루베리 색을 바로 하려고 두 개를 사놨는데 미용실에서 염색을 하는 바람에 지금까지 안 쓰고 이렇게 냅뒀거든요. 근데 지금 머리색이 되게 살짝 어두운 느낌 편이잖아요. 그래서 탈색을 한번 하고 보라색을 해야지 더 잘 나올 것 같긴 한데 제가 여름에 또 주황색을 할 거란 말이에요. 머릿결이 그때까지 버티지 못할 것 같아서 그냥 이 상태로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미리 이쪽에 염색을 한번 해봤거든요, 보라색으로. 이런 식으로 색깔이 나왔는데 애초에 밝은 보라색보다는 어두운 보라색을 원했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바로 탈, 어, 탈색 없이 그냥 바로 보라색을 입히려고 해요. 그러면은 시작해봅시다. 빨리 이거 껴.
와, 자기가 신발 다 신는 것 봐, 진짜.
그럼 네가 일찍 왔어야지.
신발 양보해.
반짝.
됐어.
그래.
아, 어, 나,
조용히 해.
어.
다 짜야겠지? <laughs> 다 짜야겠지? 내 머리숱에?
어,
이제 염색을 하도록 할게요. 고!
어, 오, 완전 보라야.
아니, 상관...
뭐해?
아!
아 진짜 이거 건드렸는데 여기 지금 막.
응, 카메라.
아빠 뭐 술 먹었어요? 아빠 왜 그래?
아빠 왜 그래요?
어?
아빠 왜 소리 질러?
허리 아파. 이제 앉았다 일어나면 허리 아파.
어이구, 어, 어떡해. 아빠 이제 진짜 오십 살 됐나 봐.
아, 여러분 이거 이 헤어 매니큐어에 그 뭐지? 트리트먼트 같은 거 섞어서 하면은 더 연하게 되는 거 아시죠? 근데 저는 그냥 했어요. 어차피 지금 머리색도 어둡고 거기서 트리트먼트 더 섞으면은 더 색깔 안 나올 것 같아서 그냥 그대로 합니다. 킵 고잉. 지금 이렇게 머리를 다 염색을 했습니다. 한 오 분만 기다렸다가 머리를 감고 돌아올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머리 염색이 끝났습니다. 이 카메라 상에선 잘 안 보이는데 자세히 이렇게 좀 보면은 생각보다 보랏빛이 되게 많이 돌아요. 근데 이게 지금 카메라 상에서는 하나도 안 보이네요, 제 머리색이. 그리고 지금 염색을 했더니 여기 <laughs> 이렇게 두피 같은 데에 염색약이 막 묻었어요. 그래서 안 지워지더라고요. 조금 시간이 많이 지나야지 지워질 것 같은데 그래서 이러고 돌아다니기 조금 쪽팔려요. <laughs> 어, 제가 조금 머리색이 어두운 상태에서 매니큐어를 했더니 살짝 되게 생각보다 어둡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밝은 보라색이 아니라 약간 어두운 보라색을 원했기 때문에 만족스럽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랬네요. <laughs> 특별히 뭐가 이랬다 저랬다 할 만한 게 없어요. 저는 그냥 음, 평범하게 머리 염색하고 그렇습니다. 이제 이 보라색 머리를 했으니 다음 염색 때는 탈색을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주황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라 머리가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염색을 두 번을 했네요. 근데 큰 차이가 없어 보일 수도 있겠어요, 화면상에서는. 근데 실제로 봤을 때는 뭐 되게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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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